오월 사일 구기자 자란 모습입니다. 현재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자랐어요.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면, 자, 많이 자랐습니다. 이게 하루에 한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씩은 커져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대파 심은 거, 요거는 제가 잘랐어요. 잘라서 심은 거하고, 그 다음에 위를 자르지 않고 심은 거하고 어느 게 더 잘 자라나 제가 한번 시험 삼아서 왼쪽 거는 자르고 오른쪽 거는 안 자르고 그냥 심었어요. 근데 지금 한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별 차이가 없어요. 되려 안 자른 쪽이 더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이 결론은 제 생각인데요. 이거는 거름빨인 것 같아요. 거름빨. 거름빨이 좋은 데는 빨리빨리 잘 자라는 것 같고, 거름빨이 안 좋은 데는 빨리빨리 안 자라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고추도 심었는데 이게 지금 이 고추하고 저 고추하고 지금 저는 일 미터 간격으로 심었습니다. 일 미터 간격으로. 왜냐, 얘네들이 자라면서 커지면 좌우측으로 한 오십 센티미터는 커질 거예요. 그죠? 오십 센티미터는 벌어지는데, 그러면 일 미터라고 해도 아마 붙을 거예요. 바람도 통해야 되고 햇빛도 봐야 되고, 그러면 아무래도 통풍이 안 되면 병균이 이제 많이 침투하고 힘들어 하기 때문에 이게 널찍널찍하게 심으면, 저는 계속 이렇게 한 일 미터 간격으로 심거든요. 이게 병도 안 걸리고 딱 좋더라고요. 가끔 운이 안 좋을 때는 탄저병이 걸리긴 하는데, 이번에는 뭐 그런 염려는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비닐에도 밑에 씌우지도 않고 그냥 이렇게 하거든요. 풀이 자라든지 말든지, 풀은 뭐 뽑으면 그만이고, 질어서 죽을, 죽는 것보다는 낫다 싶어서 이렇게 해놨고요. 이쪽은 그냥 몇 가지 먹을 거, 요거는 지금 오이 모종을 보는, 오이 모를 보는 거고요. 예, 이렇게 그건 가지, 토마토 세 개, 가지 세 개. 가, 그러니까는 가지도요, 지금 한 일 미터 오십 정도로 띄워놨어요. 일 미터 오십. 왜냐, 가지는 더 많이 번지더라고요, 양옆으로. 그래서 한 일 미터 오십까지도 크는 것 같아요, 가지가. 그래서 이렇게 넓게 넓게 심어놨고요. 그 다음에 이 들깨는, 들깨는 지금 일러요. 일른데 저희는 그냥 비어서, 베어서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크면 베어서 그냥 삶아서 볶아 먹는 정도로 이렇게 하거든요. 이게 참 좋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요게 메론인가 아니면 참외인가 모르겠어요. 제가 심었는데도 기억이 안 나요. 요, 요게 아마 메론일 것 같고 요게 참외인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쪽은 아욱을 심어놨는데 아욱을 심어놨는데 아직 조그매요. 늦게 심었어요, 이거는요. 그리고 이쪽은 예, 조선 대파를 씨를 뿌려 놓은 거예요. 씨를 뿌려 놓은 거고, 여기는 지금 옆지기가 가시상추를 심는다고 했는데 제가 봤을 때 일반 상추 같아요. 아니, 아니, 가, 가시상추래. 가시오이를 심는다고 해놨는데 요게 일반 오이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올려서 요 덕 위로 올린다고 합니다. 나중에 다시 영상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쪽은 요거는 사과 참외입니다. 사과 참외, 사과 참외. 저도 이거는 처음 심어봐서 어떻게 자랄지 저도 궁금해요. 그리고 요거는 망했습니다. 애플 수박 씨를 올해는 모종을 안 사고 애플 수박 씨를 뿌려서 싹을 틔워서 하기로 했는데 수박은 망한 것 같아요. 이제 요만합니다. 이제 이렇게 싹난 것도 있고 이렇게 병든 것도 있고, 예, 올해 애플 수박은 망한 것 같아요. 하여튼 전반적으로 이렇게 보면 전체적으로 이 포도밭 밑에 지금 다 잘 되고 있어요. 잘 되고 있고, 오늘 또 이쪽 밑에다가 예, 하얀 부분 이 여기다가 모닝 글로리를 심었어요. 이것도 나중에 차후에 그 자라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이렇고요. 한 다음 주 중에는 이제 포도 사, 오엽기, 그 다음에 다래나무 새순 받아서 내년 도장지 받기, 이런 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